아, 전 소개받은 권동수입니다. 아, 이 저희 신장결석 수술 로봇을 대해서 제가 발표를 하고 임상시험의 과정에 대해서는 우리 김준환 박사가 발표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다빈치라는 얘기 아까도 많이 어, 언급되었고, laparoscope surgery, 배 구멍을 네 개 뚫고 카메라를 넣고 수술 도구를 넣는 어, 최소 침습 수술이 이십 년 전부터 보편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사람이 매뉴얼로 하는 어, 수술보다는 로봇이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의사들이 수술하면 훨씬 더 환자에게 효과가 좋다. 후유증도 적고, 그다음에 수술도 어, 빠른 시간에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정밀한 수술을 할 수 있다. 이런 것이 거의 입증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endoscope, 유연 내시경을 이용해서 우리가 저기 배 위나 대장의 암 검사를 많이 합니다. 아직까지 이걸로 수술한 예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용종 정도 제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endoscope 사용하시는 의사분들이 굉장히 불편함을 느끼고 있고 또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endoscope에도 로봇 기술이 적용될 것인가, 그래서 endoscopic robot surgery가 가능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과 얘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이 endoscope surgery 중에서 가장 의사들이 힘들어하는 수술이 뭔가를 봤더니 신장 결석 제거 수술이었습니다. 어, 전 세계 인구의 십분의 일, 이 일생에 한 번 이상은 신장에 결석이 생겨서 고생을 합니다. 이것을 치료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뭐 초음파로 밖에서 때려서 돌을 쪼개는 방법도 있고, 그다음에 등 뒤로 어, 이 몸을 절개를 하고 콩팥을 절개해서 돌을 꺼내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나 전 세계적으로 가장 환자에게 어, 침습, 그러니까 부담이 적고 그 다음에 바로 회복이 될 수 있는 것이 이런 그 어, 의학적인 용어로는 retrograde intrarenal surgery라고 그러는데, 역행으로, 그러니까 거꾸로 들어가서 콩팥까지 가서 돌을 깨고 끌고 나오는 수술입니다. 현재는 어, 의사분이 이렇게 내시경을 들고 또 옆에 어시스턴트 의사가, 보조 의사가 이런 바스켓이나 레이저를 컨트롤하는 방법입니다. 굉장히 약 두 시간 정도 행해지는데 어, 굉장히 이 피로가 크고, 그 다음에 두 사람의 coordination이 따라서 이 수술의 결과도 결정이 되고, 그 다음에 이 환자가 또 숨을 쉬기 때문에 아주 정밀한 동, 어, 이렇게 모션 컨트롤을 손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쉽지 않은 수술입니다. 거기에 또 radiation을 계속 맞아야 되는 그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저희 회사가 개발한 자미닉스 소개합니다. 유연 신장 결석 제거 수술 로봇입니다. 의사가 다빈치처럼 원격으로 편안하게 앉아서 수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한 자세로 수술하기 때문에 굉장히 정밀한 수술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원격에서 아주 fine motion, 정밀 제어도 할 수 있습니다. 이 내시경 로봇이 사람의 요도를 통해서 방광을 통해서 요관을 넘어서 콩팥까지 갑니다. 그 다음에는 레이저 fiber를 장착해서 큰 돌을 이렇게 잘게 쪼갭니다. 그리고 바스켓을 또 instrument를 넣습니다. 그래서 원격으로 의사가 돌도 깨고 그 다음에 끄집어냅니다. 돌을 꺼낼 때는 이 로봇이기 때문에 stone size estimation 합니다. 그래서 핸들 하나에 모든 기능을 컨트롤하는 게 있고요. 로봇은 어, 자기가 갔던 곳을 기억하고 있고 path를 기억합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의사들을 도와주고 그 다음에 어, 이 수술 시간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로봇이 신장 내부에 닿았을 때 force도 알 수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매뉴얼 수술이 이제는 이렇게 의사가 편안하게 앉아서 환자 옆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약간 원격에서 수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앞으로의 수술방은 이렇게 바뀔 겁니다. 어, 의사분이 원격에 앉아서 여기에는 전부 다 어, 이 radiation, 방사능을 막을 수 있는, 차폐할 수 있는 어, 유리벽을 세우게 되고 거기서 편안한 형태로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assistant의 경우에는 아주 전문가가 아니고 그냥 instrument만 바꿔줄 수 있는 어, assistant면 충분합니다. 이 저희 신장결석 수술 로봇에는 여러 가지 어, 기술이 있습니다. Advanced된 기술이 있습니다. 아주 fine motion, stable motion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고, 그다음에 stone size를 estimation 할 수 있는 기능도 있고, auto extraction, insertion 할 수 있는 기능도 있고, 그다음에 의사들이 safety protocol을 따라서 어, 행해야 되는 그런 어, warning 시스템도 있고요. 그다음에 또 이 방사능으로부터 의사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저희 시스템을 어, 동물실험과 임상시험을 거쳐서 지금 인증까지 왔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을 김, 김준환 박사가 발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김준환입니다. 어, 이어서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말- 앞서 말씀드린 기본적인 기능의 성능 평가 그리고 dry lab test를 마친 이후에 동물 실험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어, 동물 실험은 여러 기관에서 살아있는 돼지에게 대해 어, 신장 결석을 모사한 어, 수술을 신장 결석 수술을 모사한 수술을 수행하는 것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어, 첫 번째 동물 실험 같은 경우는 어, 저희가 이 수술 로봇의 기능이 정말 신장결석 치료에 있어서 핵심적인 어, 술기를 잘 수행할 수 있는가, 그 feasibility를 보는 것을 목적으로 진행을 하였고요. 그 결과 이 신장결석 수술, 알아이알에스 수술에 있어서 필수적인 스텝들을 안전하게 수행할 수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어, 왼쪽 아래 보시는 영상과 같이 이 결석을 스톤 바스켓으로 잡아서 레이저로 쪼개기 쉬운 위치로 옮기는 작업이 가능하고, 또 그 다음에 레이저를 이용해서 결석을 어, 작은 조각으로 깎아내거나 부수는 것이 가능했으며, 작게 부서진 결석을 스톤 바스켓을 이용해서 몸 밖으로 꺼내는 것, 이러한 모든 일련의 동작들이 안전하게 작동함을 확인하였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저희가 이 고식적인 수술 방법에 비해서 로봇을 이용했을 때 과연 그 결석 제거의 안전성과 유효성이 어떠한가를 검증하기 위한 어, 실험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어, 그 결과 이 고식적 술기 대비 어, 동등한 어, 수술 성공률과 어, 합병증률을 보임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또한 그 수술자에게 있어서는 더 나은 ergonomics의 제공과 함께 이 육체적인 피로가 훨씬 덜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더불어 이 방사선의 피폭량도 고식적 술기 대비 크게 감소할 수 있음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어, 왼쪽 아래 보시는 바와 같이 또 로봇의 어드밴스드한 기능인 이 자동화 기능을 이용해서 결석까지 접근을 하거나 혹은 어, 바스켓으로 잡은 결석을 몸 바깥으로 꺼내거나, 혹은 맨 오른쪽에 보시는 영상과 같이 이 크기가 일 점 오 센티미터가 넘는 중형 이상의 결석에 대해서도 제 로봇을 이용해서 결석을 작게 부수고 꺼낼 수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러한 전임상 시험 결과를 통해서 로봇을 이용한 결석 제거 수술의 안전성과 유효성을 일부 확인할 수 있었고, 그 다음 저희는 이어서 임상 시험을 준비를 하고 진행을 하였습니다. 어, 이 임상 시험은 저희 이제 신장결석 제거 수술에 로봇을 이용한 수술의 유효성과 안전성을 보기 위해서 다기관, 전향적, single arm 그리고 확증 임상 시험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어, 보시는 바와 같이 결석을 가진 성인 환자에 대해서 총 사십칠 명에게 어, 등록을 하여 수술을 진행하였습니다. 어, 저희 일 차 유효성 평가 변수는 수술 성공률이었으며, 그 외에도 안전, 안전성 평가 지표에는 이제 adverse event, 어, 이상 사례 발생률이 어, 지정되었습니다.
네, 결과는 굉장히 성공적이었습니다. 저희 일 차 유효성 평가 지표인 수술 성공률에 있어서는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총 사십삼 명의 환자 구십삼 점 오 퍼센트의 성공률을 보였습니다. 어, 저희 일 차 유효성 평가 지표의 성공률 같은 경우는 이 수술 도중에 다른 수술로 전환하지 않으며 또한 이 수술 직후에 일주일 이내에 어, 그레이드 쓰리 이상의 중대한 합병증이 발생하지 않으며 결석이 모두 제거되거나 남은 결석의 크기가 사 밀리미터 미만이라는 동시에 조건들이 모두 동시에 만족되었을 때 성공으로 정의를 하였습니다. 네, 이러한 저희의 수술 성공률은 어, 유사한 환자 선정 기준과 그리고 유사한 성공 기준을 갖춘 어, 고식적 술기와 문헌적으로 비교하였을 때 어, 동등하거나 더 나은 성공률을 보이는 것을 확인하였고요. 어, 아직 로봇의 운용 초기 단계이고 어, 추적 관찰 기간이 더 짧아서 결석이 몸 밖으로 빠져나올 수 있는 시간이 부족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우수한 결과를 보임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네, 이어서 안전성 평가 지표에 대해서는 다음 도표에서 이상사례 발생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상사례는 그레이드 일부터 사까지 그 중증도에 따라서 점점 심해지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저희 로봇을 이용한 알아이알에스의 경우에는 이 열과 열을 동반한 감염, 그레이드 이에 해당하는 어, 항생제 치료로 이제 퇴원이 가능한 상대적으로 경미한 어, 합병증이 총 세 건, 육 점 오 퍼센트 발생하였습니다. 어, 도표 아래에서 보실 수 있다시피 어, 고식적인 알아이알에스 수술에서 이 동일한 그레이드 이의 어, 합병증은 약 오 점 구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가량 발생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레이드 쓰리 이상의 좀 더 중대한 합병증 같은 경우는 약 일에서 이 점 오 퍼센트 발생하는 것을 보아 어, 로봇을 이용한 수술이 좀 더 합병증을 적게 발생시킬 수 있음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안전성과 유효성 외에도 어, 수술에는 이런 수술의 결과의 향상에 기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로봇의 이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직관적이고 정밀한 요관 내시경과 수술 도구의 조작이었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영상은 이 두 번째 날 수술을 하시는 영상인데요. 이 핸들을 이용해서 내시경을 상당히 직관적이고 편안하게 장시간 동안 이용하셔도 부담이 없이 쓰실 수 있는 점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또한 가운데와 오른쪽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저희가 결석을 레이저를 이용해서 조준해서 쏠 때 굉장히 안정적으로 결석을 정확하게 조준을 해서 쏠 수 있다는 점을 확인하였고요. 특히 신장이 계속 호흡으로 인해서 움직이게 되는데요. 그런 움직임에 대응해서 결석을 정확히 쏨으로 인해서 주변 조직의 손상이나 출혈을 방지할 수 있는 점을 확인하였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 자동화 기능을 이용한 효율적인 결석 제거의 이점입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수술자는 핸들에서 손을 떼고 만지고 있지 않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저희 로봇에는 한 번 결석이 있는 위치에 도달하면 그 위치를 자동으로 반복해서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결석이 있는 곳으로 자동으로 접근한 이후에 어, 수술자는 바스켓을 조작해서 결석을 잡고 마찬가지로 자동화된 기능을 이용해서 몸 밖으로 꺼낼 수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하얀색 돌들이 결석 조각들인데요. 많게는 열 개, 수십 개까지도 굉장히 많이 몸속에 있기 때문에 이런 반복적인 결석 제거를 효율화함으로써 수술 성적을 향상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이 요관의 손상을 방지하기 위한 안전 기능이었습니다. 왼쪽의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요관 결석을 몸 밖으로 꺼낼 때 요관의 크기가, 결석의 크기가 너무 크면 요관의 벽을 긁어서 상처를 내거나 심지어 요관을 절단시키는 중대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어, 오른쪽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 로봇에는 이 바스켓을 이용해서 결석을 포획하였을 때 그 크기가 요관에 상처를 입힐 수 있는 크기라면은 그것을 사용자에게 알, 인지시키는 알림 기능이 있습니다. 어, 이러한 기능은 어, 이 저, 알아이알에스 수술에 굉장히 익숙하신 어, expert surgeon에게도 도움이 되었지만 어, 상대적으로 숙련도가 어, 적으신 선생님들께서는 더욱더 안전성에 있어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안전성 유효성 결과를 근거로 해서 저희가 지난 이 주 전 시월 이십오일에 식약처로부터 제조 허가를 획득하였습니다. 어, 이 제조 허가에 이르기까지 저희는 이러한 패스를 거쳐와서 발자취를 거쳐왔고요. 특히 이제 식약처의 허가 도우미 지정과 혁신 의료기기 지정을 통해서 어, 실질적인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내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신장 결석 제거 로봇의 어, 유효성과 안전성을 보이기 위해 다음과 같이 전향적인 single arm 확증 임상시험을 진행하였고, 그 결과 이 로봇을 이용한 알아이알에스 신장 결석 제거 수술이 어, 높은 수술 성공률과 낮은 합병증 발생률을 보임을 어, 검증을 하였습니다. 또한 이 로봇을 이용한 수술은 다음과 같이 정밀하고 안정적인 내시경과 도구의 조작이 가능한 점, 그리고 피로를 줄일 수 있는 점, 그 다음에 이 보조자의 도움, 그리고 보조자의 역량에 의한 영향을 줄일 수 있고 manpower도 줄일 수 있는 점, 또한 시술자와 보조자의 어, 방사선 피폭량을 줄일 수 있으며 어, 수술의 효율성과 안전성을 높이기 위한 보조 기능을 통한 어, 결과적인 수술 outcome의 향상을 도모할 수 있는 이런 이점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저희가 혁신 의료기기 지정을 통해서 어, 저희가 제품 개발, 임상시험, 인허가까지 어, 다방면에서 정말 실질적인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와 같은 이러한 어, 개발을 하고 계신 업체분들께서도 어, 해당 이런 지원들을 잘 확인하셔서 적극적으로 도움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라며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